만 백성 기뻐하여라 하늘의 평화가 저 마귀 권세 이기고 우리를 구했네. 구세주 탄생하심을 다 함께 기리세. 오 기쁘다 반가운 소식 주 오셨네. 땅 위에 평화 내려주시네.
양치는 목자들에게 한 천사 나타나 그 전한 기쁜 소식은 이 세상 구원할 하나님 독생 성자가 탄생하심이라.
오 기쁘다 반가운 소식 주 오셨네. 땅 위에 평화 내려주시네. 그 천사들이 전한 말 무서워 말아라. 동정녀 몸을 빌려서 주 탄생하셨네. 저 하늘의 영광 영광 땅에는 평화라. 오 기쁘다 반가운 소식 주 오셨네. 땅 위에 평화 내려주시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은 요한계시록의 일곱 대접 심판 중 여섯 번째와 일곱 번째 심판에 관한 말씀입니다. 십이 절에 보니까 여섯째 천사가 그 대접을 큰 강 유브라데에 쏟습니다. 여섯 번째 대접 심판을 천사가 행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자 큰 강 유브라데의 강물이 모두 말라버렸습니다. 강물이 마르자 땅이 드러나고 자연스럽게 길이 생겼습니다. 본문은 해 돋는 곳에서 오는 왕들의 길이 생겼다 말합니다. 해가 드는 쪽이 동쪽이니까 개역개정 성경에는 동방에서, 동쪽 방향에서 오는 왕들의 길이 준비되었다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큰 강 유브라데의 물이 말라서 동방에서 오는 왕들의 길이 준비된 것이 왜 심판인가요? 그것은 물이 마르면 바닥이 드러나서 길이 생기고 그 길을 통해 동쪽에 있는 적들이 쳐들어오기 때문에 그것이 심판인 것입니다. 강물이 가득 차 있을 때는 적들이 못 쳐들어왔었는데 강물이 모두 말라버리자 길이 생기니까 그 길로 적들이 손쉽게 쳐들어오니까 그것이 심판이지요. 요한계시록이 기록된 당시에는 로마가 그리스도인과 그리스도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핍박하던 시기였습니다. 로마 제국 동쪽에는 파르티아 제국이 있었습니다. 로마가 그들을 두려워했어요. 그러니 하나님께서 대접 심판으로 유브라데 강물을 모두 마르게 하시면 땅이 드러나고 길이 생깁니다. 그러면 그 길을 통해 동쪽에 있던 파르티아 제국이 쳐들어와 로마를 망하게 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 그것이 심판입니다. 또한 이 일은 앞으로 장차 일어날 이 세상의 마지막 날에 일어날 심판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삼 절에 보니까 개구리와 같이 생긴 새 더러운 영이, 영이 용의 입과 짐승의 입과 거짓 선지자의 입에서 나오는데 그 새 영은 귀신의 영입니다. 십사 절의 말씀이지요.
그 귀신의 영들이 무엇을 하느냐 보니까 십사 절에 귀신의 영들이 이적을 행하여 온 천하 왕들에게 가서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큰 날에 있을 전쟁을 위하여 그들을 모았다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의 마지막 심판의 날에 사단과 귀신들이 이적을 행하여서 사람들을 미혹합니다. 그리고 이 사단과 귀신들이 온 천하 왕들에게 가서 사람을 모으고 힘을 모읍니다. 사단과 귀신들이 왜 이렇게 합니까? 십사 절 중간에 보니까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큰 날, 즉 이 세상 마지막 심판의 날, 그날에 있을 전쟁을 위하여 사단과 귀신들이 지금 일하고 있는 겁니다. 즉 사단과 귀신들이 사람들을 미혹하고 온 천하의 권세자들의 힘을 모으고 그래서 마지막 날에 하나님과 싸울 준비를 사단과 귀신들이 하고 있는 겁니다. 이 사단과 귀신들은 하나님과 전쟁을 하려고 아마겟돈이라는 곳에 모입니다. 십육 절의 말씀이지요. 아마겟돈은 상징적인 지명입니다. 사단과 귀신들이 결국 멸망할 장소를 가리키는 말이 아마겟돈입니다. 어리석게도 사단과 귀신들이 준비한 이 전쟁은 온 세상의 왕이신 하나님 앞에서 아무 쓸모가 없는 일입니다. 십칠 절부터 일곱 번째 대접 심판이 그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곱째 천사가 공중에서 대접, 대접에, 대접을 공중에서 쏟습니다. 그러자 큰 음성이 성전 보좌로부터 나옵니다. 하나님의 음성이지요. 하나님께서 다 되었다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창조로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다 되었다, 완성되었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구원하실 백성들을 모두 하나님의 집인 새하늘과 새 땅 천국으로 옮기셨습니다. 다 되었습니다. 이제 구원 역사가 완성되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말로 한다면 사단과 귀신을 영원한 심판과 멸망에 넣으실 때가 된 것입니다. 이제 사단과 귀신들을 끝내버리실 그때가 된 것이죠. 십팔 절에 성전 보좌로부터 다 되었다는 하나님의 음성이 선포되자 번개와 천둥이 울리고 큰 지진이 일어납니다.
이 지진이 어느 정도인가? 창조 이후에 한 번도 없었던 큰 지진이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큰 도시가 세 조각이 나고 도시들이 모두 무너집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진노가 죄악된 백성들이 살고 있는 도시에 쏟아집니다. 바벨론이라는 도시에 쏟아진다는 상징을 말하고 있어요. 이처럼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이 쏟아지자 모든 섬들이 사라지고 모든 산들이 없어집니다. 그리고 한 달란트, 약 사십 킬로그램 정도가 되는 큰 우박이 하늘에서 사람들의 위에 떨어집니다. 이 재앙이 얼마나 심한지 사람들이 하나님을 원망하고 모독하고 그렇게 죽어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이 세상의 마지막 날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텐데 그날 하나님의 진노가 사단과 귀신들에게 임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한판 전쟁을 해보려고 온 세상을 두루 다니며 사람들을 미혹해서 힘을 모으고 이 사단과 귀신들이 준비하지요. 그러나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그들이 모두 무너지고 고통받고 심판받고 형벌을 받을 것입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와 상관없는 자들도 이 세상의 마지막 날, 하나님의 날에 우주적인 심판을 피할 수 없습니다. 상징, 상징적인 모습으로 사십 킬로그램의 무게에 달하는 우박들이 그들 위에 떨어지지만 그들은 여전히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모독하며 영원한 형벌에 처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그날의 신자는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오늘 본문 십오 절에 보니까 깨어 있어서 자기 옷을 갖추어 입고 벌거벗은 몸으로 돌아다니지 않는 자, 자기의 부끄러운 데를 보이지 않는 사람은 복이 있다 말씀하십니다. 이미 요한계시록 육 장 십일 절에 약속했듯이 그날에 예수 믿는 신자는 흰 두루마기를 입게 됩니다. 이 흰 두루마기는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빨아서 희게 되었습니다. 또한 계시록 십구 장 팔 절에 보니까 그날에 우리의 신랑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신부된 우리에게 빛나고 깨끗한 하얀 세마포를 입히실 것이다 약속하셨습니다.
즉 예수 믿는 우리는 마지막 날, 심판의 날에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입혀주실 새하얀 두루마기와 세마포를 입고 하나님의 영원한 심판을 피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흘려주신 보혈이 우리의 추악한 죄를 씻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의로우신 하나님 앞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에 의지하여 그날 서게 될 것입니다. 오늘 성경은 이것이 복이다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약속된 복은 하나님의 공의로우신 심판과 형벌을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를 통해 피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단과 귀신들이 아무리 하나님을 향해 전쟁을 하려고 준비를 해도 그 수고는 쓸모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흔드셔서 그들을 멸하실 것입니다. 그날에 온 우주의 승리를 선포하시고 삼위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성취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는 그 날을 소망하며 오늘을 사는 사람들입니다. 예수 안에 있는 영원한 가치와 소망이 우리에게 이미 주어졌습니다. 그러니 오늘 이 세상을 살며 가치 없고 소망 없는 것들을 우리 마음에 두지 마십시오. 그저 우리가 허무주의자처럼 다 소망 없다, 그냥 죽는 날이나 기다리자, 세상 망하는 날이나 기다리자, 그렇게 살자는 말이 아닙니다. 이 세상의 마지막 날, 종말의 날, 하나님의 날에 우리에게 주어질 약속과 복이 너무나 분명하니 오늘 우리가 그 소망을 붙잡고 오늘 이곳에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순종하며 그 약속에 우리의 소망을 두며 살자는 말입니다. 그것이 영원한 것들의 가치를 두고 세상의 것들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오늘 이곳에서 사는 신자의 삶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우리의 영원한 소망이 있습니다. 장차 우리에게 주어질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와 우리에게 주실 복을 기대하고 기다리며 오늘을 감사하고 오늘을 찬송하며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빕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우리의 소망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아들 예수를 죽이시고 그 보혈의 공로로 말미암아 우리를 죄 없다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으신 것 찬송하고 노래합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설 것을 기대합니다. 그 소망과 그 확신을 가지고 오늘 이곳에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순종하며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사는 지혜롭고 복된 인생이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